NIB 초대석입니다. 대형마트의 활성화로 최근에는 오일장과 같은 전통시장을 만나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늘은 전국의 오일장을 돌아다니며 시장 사람들을 카메라에 담아온 이수길 사진작가를 초대해 잊혀져가는 전통 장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선 그 사진작가이신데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는 대한민국에 사라지고 있는 오일장터만을 찾아다니면서 카메라 담고 있는 다큐멘터리 사진작가 이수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다큐멘터리 사진작가라고 자신을 소개해 주셨는데 그 2008년부터 8년 동안 전국 우리나라 장터가 535개입니까?
네. 네. 제가 그 인터넷상에서 또는 정보에 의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닐 수 있는 곳, 또 현지에서 장꾼들의 입소문에 의해서 다닐 수 있는 곳, 모든 곳을 제가 직접 찾아다니면서 취재하고 촬영한 곳이 535곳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네,
그러면 네, 이 부분들 그 8년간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면서 또 본인의 일도 있으실 텐데 그렇게 대장정을 마치셨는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고 쉽지 않은 작업일 텐데 어떻게 소화를 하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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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네. 사실 쉽지 않은, 말씀대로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아니면 누가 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어떤 사명감, 이와 같은 마음으로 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 그 오일장터의 문화를 찾아다닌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제가 지금 학교에서 몸담고 있어서 평일에는 학교에서 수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주말과 방학이 이제 제가 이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말하자면 그 주말과 방학을 2008년부터 꼬박 8년간은 반납을 하고 대한민국의 오일장터만을 찾아다녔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라지는 문화는 대한민국의 문화, 엄청난 그 역사적인 자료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명감으로 불철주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찾아다니고 장터에 계신 분들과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어떤 장터에 멀리 가면은 그 한 장터에 들어가서 실제로 그 장꾼들과 그 지역을 4박 5일 동안 돌아야 하는, 그 찜질방에 들어가서 예를 들어서 2일 7일 날 들어갔다 하면은 그 다음 날 3일 8일은 이제 찜질방에서 자고, 그 다음에 3일 8일 보고, 그 다음에 또 4일 9일장 보고 하면 그 지역의 장꾼들하고 장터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호흡을 이제 하면서 이렇게 취재하고 촬영하는. 그러다 보면 4박 5일 동안 서로 알고 지내고 아침마다 새벽에 인사하고 가서 또 국밥도 같이 먹고 하는 그와 같은 이제 그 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작년도죠. 2015년도 11월 30일 대장정의 마무리를 이와 같이 이제 강원도 철원군의 동송장터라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535개 지역 마지막 장터, 동송장터를 끝으로 대장정의 순례를 마무리하는 그와 같은 이제 장면이었습니다.
예, 그야말로 대단한 일들을 하셨는데 이 장터를 돌아다니시면서 사진을 찍게 된 뭐 어떤 특별한 이유나 그런 뭐 곡절이 있으신가요?
<laughs> 곡절, 예, 맞습니다. 곡절이죠, 사실은.
네.
<laughs> 사실 제가 그 태어난 곳이 시골입니다.
네.
뭐 고향, 뭐 산골은 아니었지만은 그래도 시골이었는데, 사실 어릴 때 제가 살고 있는 그 지역에는 오일장터가 다 섰습니다. 이게 엄마 등에 업혀서 다닐 때도 있었고, 또 자라서 손잡고 엄마와 같이 장터에 가서 뻥튀기 구경도 하면서 귀도 막고 옆 사람하고 킥 때 웃으면서 터져 나오는 그 곡물을 주워 먹기도 하는 그런 추억들도 있었고, 또 개장사라든가 이런 그 동물들 있는 곳에서 또 이제 재미있게 놀고 하던 그런 추억들이 상당히 가슴속에 있었죠.
네.
그게 성인이 되어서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부터는 그와 같이 옛 추억의 장소였던, 사람들 간의 만남의 장소였던 오일장터, 시골 장터가 없어지고 있는 걸 이제 목격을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아, 이게 시대의 흐름에 따라 사라지고 있다. 이건 대한민국의 문화다 라고 하는 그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아, 이것을 내가 한번 카메라 담아서 어떤 자료를 만들자. 그래서 이것을 교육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이제 그와 같은 이제 개념으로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전통시장의 순수 5일장터죠. 시골장터. 그 5일마다 열리는 5일장터만 찾아다니게 되었던 그와 같은 이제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8년간 오로지 예, 학교에서 수업도 물론 뭐 농땡이 친 건 아니고 <laughs> 열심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르치는 입장이기 때문에 더욱더 같은 아이들한테 뭔가를 우리 진짜 우리가 어디에서 어떻게 왔는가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자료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명감으로 부단히 8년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또 열정도 또 있으셨군요.
그렇죠.
네.
피 끓는 열정이 없었으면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네.
그래서 8년간의 그 대장정은 제 개인의 역사이기도 하지만은 대한민국의 역사를 정리하는, 또 기록에 남겨서 후세대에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우리 선조들이 이만큼 어려운 시대를 살면서 이 나라를 이 정도로 만들어 왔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자라고 하는 그 열정, 교육의 열정이었죠. 그래서 그 불타는 마음 누구도 말릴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모든 주변 사람들이 저에게 후원을 해주고 격려를 해주는 그와 같은 이제 상황에 있습니다.
네. 네. 그 사진 촬영을 하시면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셨을 텐데 그분들 만나면서 일화가 많이 있을 텐데요.
네.
좀 소개를 해 주시죠.
예. 535개 지역을 5일장터만 우리나라 8년간 다녔다라고 하면 엄청난 사람들과의 접촉과 커뮤니케이션과 그 여러 가지 희노애락이 있었습니다. 머릿속에 어마어마한 일들이 스쳐 지나갑니다만 그 중에 하나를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사실 우리 사진을 이렇게 하는 분들이 보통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이런 날씨 변화에 상당히 민감하고, 또 풍경을 하는 분들은 그 날씨에 상당히 더더욱 더 민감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장터의 사람들과 같이 이제 그 호흡을 같이 해야 되는 입장에서 장터에 계신 분들에게 가장 힘든 일이 이렇게 장터에 그 장날마다 돌아다니면서 보따리 들고 생활하시면서 가장 힘든 일이 뭐예요?
네.
라고 질문하면은 가장 힘든 게 날씨입니다. 왜냐하면 비바람 칠 때 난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추울 때 춥죠.
네.
더울 때 이와 같이 그 날씨 변화에 상당히 민감하고 그것을 견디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와 같은 생활이었고, 저 역시 그분들과 같이 함께 호흡을 하면서 그 역사를, 그 생활의 그 문화를 기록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그분들보다 더 강한 정신력과 체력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날씨 변화에 상당히 이제 힘들었었는데, 특히나 눈 내리는 장터를 만나보기는 상당히 쉽지가 않은 것이, 장이 선 상태에서 눈이 중간에 와야 그 장터의 풍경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그렇지 않고 그 전날부터 또는 새벽부터 눈이 온다면 장이 안 섭니다.
네.
그래서 눈 내리는 장터를 이렇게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저는 항상 그 일기예보에 상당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충청남도 쪽이었는데 당진 장터에서 눈이 내릴 것이다라고 하는 일기예보를 듣고 버스를 타고 이제 출발을 했습니다. 눈 내릴 때는 저는 차를 안 타고 제 차를 가지고 하는 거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편인데요.
네.
그래서 그 당진 장터에 도착을 했는데 그 장터가 마침 5일 10일이라고 하는 5일 그 날짜에 걸리는 날에 이제 장이 서는 장이었는데 그때가 이제 30일이었습니다. 근데 갔는데 장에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오늘 장날이 분명히 맞는데 왜 없을까라고 계신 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마지막 31일이 있는 장에는 30일 날 서지 않고 31일 날 선다는 거예요.
아, <laughs> 그렇군요.
장이. <laughs> 그래서 <laughs> 눈 내리는 장터를 찍으러 갔다가 허탕을 치고 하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다시 되돌아올 수밖에 없는.
네.
되돌아오면서 이제 일기예보를 또 들어보니 연속적으로 또 눈이 온다는 소식을 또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버스를 타고 또 갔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갈 때는 아, 오늘도 좀 허탕 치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느낌이었었는데 현장에 들어가 가지고 점심때쯤 이제 지나서 눈이 오기 시작하는데 그때부터는 폭설이 쏟아지는. 그래서 그때가 제가 장터 사진을 담으면서 첫 번째 눈 내리는 장터를 담았던 곳이 당진 장터였습니다. 그때는 정말 감격이었죠. 물론 그 장사를 하시는 장터에 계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이제 고통스러운 이제 순간입니다만은 또 제가 또 여러 가지 기록을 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의미 있고 뿌듯한, 그래서 뭐 미친 듯이 카메라 셔터를 눌렀던 그런 기억이 있었습니다. <laughs> 예, 네,
예, 그렇군요. 아주 뭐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지금 전국의 장터를 순례하시면서 모두 4권의 책을 냈다고 들었는데 지금 책들도 좀 소개해 주시고 책 속에서 뭐 기억에 남는 사진이 있으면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예, 예, 아, 예, 네, 네, 네. 책은 사실은 세 권이 이제 제 발표하기는 책을 2012년도부터 발표를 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장터 1 해서 모종의 세월이라고 하는 책으로 발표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2013년도에 이와 같이 장터 2라고 하는 장인 정신, 5일장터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내용으로 모아서 책을 냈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나라의 대장간은 사실은 그 대장장이를 하시는 분들은 그야말로 장인이죠. 평생 13살부터 쇠방망이를 들고 쇠를 녹여서 농기구를 만들어서 팔고 살아오신 그런 같은 분들인데, 그분들이 실제로 지금 살아계신 분들은 70에서 80대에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런데 그분들이 사실은 후계자를 이렇게 양성하지 못하고 돌아가시면 그 장터가 없어지는 이제, 예, 그렇죠.
그 맥이 끊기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부분에서 문화가 사라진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제 이 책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2013년도죠. 매년 한 권씩 제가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장에서 오일장터에서 일어나는 희노애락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그 속에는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여러 가지 만남의 기쁨, 또 국밥을 먹어서 맛있는 기쁨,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그 희로애락이 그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내용으로 장터 3라고 하는 희로애락의 책을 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작년도 최근에 이 책이 이제 이 장터의 사람들을 그림 사진으로만 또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글로서 사진과 함께 글을 엮어서 소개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해서 장터 포토 에세이 문득 삶이 그리운 날에라고 하는 제목으로 최근에 나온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 4권의 책을 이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예. 그러면은 다 소개하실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네.
예, 사진 중에서 우리 또 작가님이 특별히 좋아하시는 사진이나 기억에 남는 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예, 순차적으로 이제 한 편씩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모종의 세월 속에 한 편을 이제 소개해드리면은, 이와 같이, 국밥을 푸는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네, 네. 네.
이것은 경상북도 청도장터에서 만난 분인데, 장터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국밥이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보기만 해도 침이 넘어가는, 어머니의 손맛이 생각나는, 또 고향 생각이죠.
네. 아, 예.
그리운 친구 생각도 나고 그와 같은 장면입니다.
그 책 제목하고 잘 어우러지는 그런 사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예.
네. 또 그리고 장인정신에는 어떤 사진이 있습니까?
네, 장인 정신은 글자 그대로 좀 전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대장장이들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네.
이 사진은 무슨 사진인가 모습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이 샘물에서 이걸 지금 달궈가지고 지금 가공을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망치로 그렇게 보여지는데.
네. 그렇죠. 그 형태를 봐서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이게 예, 그쪽에 있는 부분이 이게 동그란 거 보면 무슨 문고리 같은 거 그런 거 아닙니까?
요거, 이쪽에. 그렇죠.
예.
역시 세대가 세대인 만큼 <laughs> 어릴 때 다 사용해 봤습니다.
예.
시골에 가면은 그 창호지 문짝 있죠. 창호지 문을 그 열 때 사용하는 문고리입니다. 그 문고리를 이와 같이 이제 녹여서 새로 이제 만드는 그와 같은 장면이죠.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이 장면이 사실은 우리의 그 살아온 그 역사적인 문화인데 이것들이 사라진 문화이죠. 장터에서도 볼 수가 없고 이분이 이거 축제 때 이것을 이제 그 기념으로 이제 제작하는 그와 같은 장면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의미 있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희노애락에서 한 장면을 제가 소개해드리면은 자, 이 사진을 보시면은 이쪽이죠. 이거 딱 보는 순간 떠오르는 게 없을까요?
아, 예.
이쪽에.
그 사진을 보게 되면은 우리 얼마 전에 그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부분인데.
<laughs> 이야, 역시 박식하십니다.
예. <laughs> 아이고, 네.
<laughs> 2014년도죠. 다큐멘터리 영화로 대박이 났던 니마 그강을 건너지 마오의 주인공들. 그런데 이분들을 제가 장터에서 2011년도 사실 그 영화에 출연하시고 그다음에 인간극장 TV에 나오시기 직전이죠.
아, 예.
한참 전에 제가 우연하게도 강원도 횡성장터에서 우연하게 만났습니다. 그래서 만난 순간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렇게 다정한 손을 잡고 걸어오시는 모습을 보고 제가 쫓아 달려가서 한 시간 동안 취재하고 인터뷰하고 촬영했던 그 장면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자랑하기를 그 이후에 인간극장 TV에 나오시고 영화에 나오시고 유명해지신 분.
네.
한편으로 보면은 제가 상당히 그 영광이죠. <laughs> 그와 같은 장면입니다.
아, 예. 그 영화에서 저도 영화를 봤습니다마는 그 우리 그 연배가 있는 분들, 어르신들한테는 많은 그 심금을 울린 그런 다큐멘터리 영화였는데, 아, 그분도 촬영을 하셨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예, 예.
네, 참 그 모습 그 자체로 우리 젊은 사람들이 배워야 될 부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짧은 시간만의 만남이었습니다만은 너무나 그 가슴을 울리는 그런 이제 장면, 순간이었습니다.
네. 지금 우리 이수길 작가님께 그 사진에 관련된 의미 있는 사진들 많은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요.
네.
지금 안타까운 것이 최근 들어서 대형마트나 뭐 이런 SSM 등에 의해서 우리 전통시장들이 자꾸 없어지고 사라져가고 있어요.
네.
참 안타깝고 아쉬운데 우리 작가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 사라지고 있는 오일장터, 대한민국의 문화이고 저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제 카메라를 들고 전국 오일장터를 찾아다니면서 이제 기록을 하게 된 이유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사라지고 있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데 너무나 아쉽죠.
네.
그런데 그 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세 가지로 이제 압축을 하면은 제일 큰 것이 이제 인구의 감소죠. 도시화 현상이 일어나고 그래서 인구가 급감해서 농촌에는 할머니 할아버지밖에 안 계시는 그와 같은 현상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장터가 축소되는 폐장되는, 또 하나는 이제 대형 마트의 이제 활성화 내지는 형성이 되어서 젊은 사람들은 거의 편한 쪽으로 편리한 쪽으로 찾아다니고, 그다음에 교통의 발달이죠.
네.
교통의 발달로 인해서 자동차로 1시간 이내로 큰 대도시로 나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요인이 우리나라의 시골 장터를 사라지게 하는 사회적인 요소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지와 같은 사람이 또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사라지는 문화를 기록해서 교육적인 자료로 남기는 그와 같은 이제 의미가 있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이 작가님께서는 이제 주로 중고등학교에서 전시회를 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물론 우리 교육 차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실 텐데 특별히 중고등학교만을 전시를 고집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네. 있죠. 중고등학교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생각으로 그 일념으로 사라지고 있는 그 장터를 이제 찾아다니면서 기록을 했는데, 장터에 계신 그 분들이 사실은 대한민국의 문화이고 저력이다라고, 왜 저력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거기에 앉아 계신 분들은 60대, 70대, 80대, 90대까지의 어머니들이 계십니다. 어머니들이 보따리를 들고, 보따리를 펼쳐 들고 한평생을 장터에서 어제도 오늘도 지금도 앉아 계십니다.
네.
그 앉아 계신 그분들은 지금 대한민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중심 세력들의 어머니, 부모 세대죠. 그래서 그분들이 바로 대한민국 저력이다. 그래서 그 오일장터는 대한민국 저력이 살아 숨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사라지고는 있지만은 또 머지않아 사라질 것을 예상해서 기록을 하고서 해서 교육적인 자료로 이제 활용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자라나는 청소년 아이들은 우리 세대는 그와 같은 것을 알지만은 어린 아이들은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에서 어떻게 와서 너희들이 지금까지 배불리게 먹고 살고 이 시대를 살고 있는가를 보여주자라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제가 분연히 혼자 일어났습니다. 교육의 열정으로 대한민국의 중고등학교를 직접 방문을 해서 순회전을 하자라고 했던 것이 이제 시발점이었는데, 제가 또 모교 제물포고등학교에서 2013년도 11월 18일부터 시작을 해서 매 격주마다 한 번도 쉬지 않고 지금 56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20회전, 나머지는 서울로 들어가서 서울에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56회전이. 그래서 그 와중에 겨울방학이라든가 여름방학에는 특별 초대전으로 해서 인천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다거나 타 지역을 또 이제 특별 초대전을 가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에게 이제 제가 순회전을 하면서 알리고 장터 문화를 알리고 가르쳐야 되는 부분은 부모에 대한 효도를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장터에서 볼 수 있는 그 장인 정신, 그 이미지를 보고, 물론 평생 보따리를 들고 한 평생을 살아오신 분들 그 자체가 장인 정신이죠. 그래서 그 이외 이미지도 많기 때문에 그것을 보면서 뭔가 스스로가 느낄 수 있는 직업 정신, 이 시대에 필요한 헝그리 정신이죠. 배고픔을 알아야 뭔가를 해낼 수 있는 마인드가 생기기 때문에 장인 정신이 꼭 필요하다라고. 그래서 그들의 조상, 선조들이 이렇게 살아왔다. 너희들도 배부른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뭔가를 보고 좀 더 나름대로 새로운 그 뭔가를 마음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예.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와 같이 학생들에게 장터 사진을 보고 느낀 점을 쓰게 하는, 그 쓰게 하는 것이 교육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학생들의 글을 직접 제가 받아서 이와 같이 책으로 계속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책이 지금 거의 50여 권에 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많이 저기를 하셨군요.
예, 예. 이게 진짜 역사적인 자료이고 상당히 큰 자료로 생각됩니다.
네. 네, 우리 이수길 작가님은 그동안 아주 의미 있는 작업, 8년간 우리 장터 사진을 기록해 오셨는데요.
네. 네.
그 부분들은 앞으로도 계속 하실 것이라고 봅니다. 또 멈추지는 않으시겠죠. 또 그동안 해오신 것들이 있어서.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앞으로도 지금과 같은 일을 계속 해야 되겠고 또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사진집을 만들어서 자료로 만드는 일을 지속적으로 할 것이고 출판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 차원에서는 이제 지속적으로 순회제를 하면서 그다음에 강연에도 이제 더불어서 이제 직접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1차적인 목표는 대한민국 장터 이야기라는 주제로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되는 그런 같은 이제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인 목표는 100회로 잡고 있습니다. 그 100회가 순탄하게 갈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100회 순회 전시관 목표라고 하셨는데 이것이 100회에서 끝날 것이 아니라 200회, 300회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사라져가고 있는 전통문화 계승과 발전, 이거를 위해서 기록하시는 것도 커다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수길 작가님 앞으로도 우리 전국 장터 또 많이 또 돌아다니시면서 기록해 주시고 우리 청소년들에게 알리는 그런 큰 작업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